This is good!
고양아. 안녕하세요. <laughs>
여기 쭉 팅을 좀 다시 한번 맞춰보고.
이거 피렐리 타이어인가요?
에?
피렐리 타이어 같은데?
네, 맞아요.
오, 저도 이 타이어 쓰는데 이거 굉장히 좋은 타이어인데, 피제로.
이게 제일 좋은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그 tubeless. 안녕. <laughs> 어머, 얘 봐봐. <laughs>
아이고, 수집성이네.
이 샵에서 보유하고 계신 자전거인데 어떤 분께서 인수를 하려다가 살짝 보류인 상태로 있는 자전거를 저한테 대여를 해주신다고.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데칼이 너무 예뻐요.
이게 프로젝트 1이니까 이게 쉬운 데칼은 아니겠죠. 기존계는 토스하고 이제 그 프로 시리즈니까 전체적인 구성이 최상급 바로 아래 거예요.
네. 선생님 뭘 해야 될까? 와우.
사이트 쪽도 이제 컨택을 좀 했었는데 거기는
Subscribe now.
근데 다 마스크를 끼고 타시더라고요.
매연 때문에.
제가 지난번에 팩라이딩하고 사실 감기가 시게 걸려가지고.
그때 살짝 비 오지 않았나요?
맞아요.
응.
비도 맞고 목이 엄청 아파서 제대로
미세먼지가 많은 시기예요.
그런 것 같아요. 여기 보면은.
마스크 쓰고 1, 2월이 미세먼지가 많더라고.
아, 그리고 날씨가 별로 안 더운 것 같아요. 그쵸?
한국이 많이 추우면 여기는 아침은 좀 선선한 느낌이 들 수도 있어요.
너무 좋아요. 안 더워서 별로. 자전거 타긴 딱 좋은 날씨예요.
습하지 않고. 응.
I love you. 와. 와, thank you. 가자. 형들 안녕하세요. 휘조형입니다. 반갑습니다. 모두 모두 잘 지내셨나요? 2025년 을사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2024년 12월 말일에 감기가 진짜 세게 걸려가지고 지금까지 약간 목소리가 이상해요. 감기 기운이 좀 있어서 살짝 우리 코맹맹한 소리가 나는데 우리 형들의 너른 양해를 부탁드리면서, 형들 제가 지금 반팔 저지를 입고 있죠. 서울이 아니라 베트남 호치민에 와 있습니다. 2025년 신년 첫 비행으로 이번에 마케팅 관련 업무 출장차 호치민에 방문을 하게 되면서 한국이 너무너무 춥잖아요.
Hola.
지난번 영상이었던 동지파충 라이딩 진짜 추워 죽는 줄 알았거든? 한국에선 자전거를 꺼낼 수가 없단 말이지. 그래가지고 또 제가 호치민에 올 때마다 한인 라이더분들께 도움을 받아서 자전거를 항상 빌려서 타잖아요. 이번에도 어김없이 멋진 자전거를 하나 빌렸지 않겠어요? 오늘은 호치민 2군 시내를 자전거로 좀 돌아다녀 볼 건데요. 제가 베트남 오면 꼭 하고 싶었던 액티비티들이 있는데 그것도 우리 형들이랑 같이 자전거 타고 돌아다니면서 체험도 해보고 맛있는 베트남 현지 음식들도 먹고 하여튼 너무너무 신이 나는데 시간이 없으니까 지금 빨리 저와 함께 가보시죠. 텐티 큐! 트렉 최상급 프레임 마돈을 너무너무 감사하게도 이거 호치민에서 빌리게 돼가지고 예쁜 마돈이하고 신나게 라이딩을 해보려고 합니다. 텐티 큐! 형제, 호치민 1월의 날씨는 일단 굉장히 서늘한 편입니다. 가만히 있으면 선선한 바람이 불어서 덥다는 느낌이 별로 안 드는 진짜 동남아에서 느낄 수 있는 최적의 날씨. 대신에 미세먼지가 가장 심한 달이어가지고 저도 웬만하면 달릴 때 마스크를 쓰고 달리려고 마스크를 챙겨왔는데 지금 제 오른쪽 팔에 달려있네요. 와우. 대부분의 동남아 국가가 그렇듯이 오토바이 무법지대에 질서가 없어 보이지만 알아서 다 비켜가 주시고 자전거, 오토바이도 마찬가지로 그냥 눈치껏 달리는 거예요. 눈치껏. 한국이랑 도로 그 방향이 똑같아가지고요. 눈치껏 오른쪽으로 붙어서 잘 달리면 됩니다. 여기는 호치민 2군이고요. 호치민은 좋은 정말 학비가 비싼 국제학교들이 몰려있는 동네라고 해요. 그래서 약간 우리나라의 한남동? 이제 외국인들이 많이 모여 사는 동네다 보니까 Egyptian 레스토랑, 뭐 타이, 멕시칸, 이탈리안 정말 없는 게 없더라고요. 다채로운 그 문화의 모습들을 많이 발견할 수 있는 동네라 되게 흥미롭고 재미있는 동네입니다. 저기 보이시죠? Australian International School, 뭐 British International School, 뭐 별의별 international school들이 다 여기 밀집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예쁜 애기들도 굉장히 많이 볼 수 있는 그런 동네입니다.
확실히 한류가 열풍이긴 한 게 네일샵이나 헤어샵에 한국어 이름, 한국어 간판을 가지고 있는 곳이 굉장히 많아요. Thank you. 굉장히 많더라고요. 친근한 느낌이 들어요. 어딜 가나 한국어 간판을 볼 수가 있어서. 제가 1년 전에 호치민 방문했을 때만 해도 이 정도로 막 한국어가 많이 보이진 않았던 것 같은데 확실히 대세는 대세가 아닌가. 지금 불과 몇 분 안 달렸는데 입안에 그 매연 맛이 나거든요. 그래서 마스크를 쓰고 달려야 될 것 같아요. 형들하고 얘기하면서 달리려고 마스크를 좀 참아볼까 했는데 입안이 지금 쓴 맛이 나서요. 예, 안 될 것 같습니다. 형들 마스크 좀 쓸게요. 와, 여기 호치민 2군에는 이렇게 정말 좋은 아파트 단지들도 많이 있고 우리나라 자이 있잖아요. 자이 아파트. 자이 아파트도 많이 들어와 있고 럭셔리 레지던스들도 많이 있어서 솔직히 깜짝 놀랐어요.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생각했던 상상했던 호치민 모습보다 훨씬 더 많이 발전이 되어 있고 저 막 공사 소리 들리죠? 여기저기 고층 빌딩을 엄청 공사하고 있더라고요. 제가 이번에 호치민에서 대여하게 된 아이는 바로 트렉의 구형 마돈인데요. 이 데칼이 약간 흰색 물감에 이 파란색 포스터 칼라를 풀어놓은 듯이 귀엽 뽀짝하게 되어 있는 이런 데칼이고요. 이건 제가 한국에서 가져온 카멜백. 본트래거 휠, 굉장히 좋은 휠에다가 제가 실제로 S5에 쓰고 있는 피렐리의 P0 색깔까지 똑같은 tubeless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는 아주 훌륭한 구성의 아이입니다. 너무 예쁘죠? 마돈이 트렉의 최상급 프레임이긴 한데 샵에서 보관하고 있던 자전거를 빌려주신 거라서 그런지 조금 뻣뻣한 느낌이 아무래도 좀 있고, 물론 너무너무 감지덕지죠. 그냥 제 리뷰를 하자면 지난번에 호치민 왔을 때는 트렉의 에몬다를 대여를 했었는데 그 아이는 승차감이 벤츠처럼 부드럽고 말랑한 느낌이었다면 마돈은 확실히 최상급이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에어로함이 되게 많이 느껴지는 그런 자전거 같아요. 오히려 에어로 끝판왕인 제가 타고 있는 서벨로 자전거보다 훨씬 딱딱하고 뻣뻣한 느낌이 들어서 조금 놀랐던, 그리고 차체 자체가 굉장히 무겁습니다. 무거워서 앞으로 치고 나가는 느낌이 조금 덜하다.
그런 아쉬움? 그치만 감지 덕지입니다. 예. 우리 자전거 대회에 도움 주신 호치민에 계신 형들과 베트남 호치민의 미스터 바이커 담당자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와 사랑을 표합니다. 사랑합니다. 손톱이. 제가 이 베트남 오면 정말 하고 싶었던 activity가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정말 하고 싶었지만 말할 수 없었던 바로 그 activity. 바로바로 귀청소인데요. 이게 제가 검색을 해보니까 귀청소가 살짝 그 뭐랄까 유흥 activity? 약간 좀 그러니까 건전하지 못한 activity 이제 많이들 알고 계시고 또 그렇게 운영을 하는 곳이 사실 많다고 하더라고요. 호치민에도. 정말 찐 귀청소 activity도 분명히 존재를 한다고 해서 아, 베트남 오면 그 activity 꼭 해보고 싶다. 제가 평소에 왜 이렇게 말귀를 못 알아듣냐라는 얘기를 종종 듣거든요. 제 친구들한테. 특히 거는지. 그래서 이 귀밥을 좀 빼내면 귀가 잘 들릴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가져봤어요. 그래서 아 그래, 이 귀청소의 고장 베트남에 왔으니 한번 이 자전거 타고 귀청소를 하러 가야 되지 않을까. 이게 정말 나에게는 의미 있는 activity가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해서 호치민 2군의 귀청소를 검색해보니까 이 한인분들이 운영하는 샵들이 꽉 잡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가서 도대체 제 귀가 이렇게 안 들리는지, 귀 안에 뭐가 들어있길래 그런지 한번 귀청소를 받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가보시죠. 귀티큐.
갑자기 이런 오프로드 같은 이런 무슨 일이야. 갑자기 사막이 됐어. 이런 길 가면은 뭐가 생각나냐면 작년에 그 토스카나 라이딩 있죠? 그거밖에 생각 안 나요. 여기가 거기보다 조금 낫네요. 그래도 훨씬 낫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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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 길 어떡할 거야. 어머 어머. 야. 소리!